허이 허이. 안녕.
안녕.
Hi. 여러분, 윤채원과
명리자입니다.
와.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이렇게 음방 끝나고 클리키들이랑 잠깐 소통하고 싶어서 켜봤습니다.
Hi, 사랑해.
음.
운명즈입니다. 사실 저는 오늘 클라씨 형서로 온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채원이의 일일 매니저였거든요.
<laughs> 맞아요.
오늘 채원이의 매니저입니다.
근데 언니가 진짜 잘 챙겨줘요. 원래 언니의 성격이 좀 잘 챙겨주는 성격인데 약간 빛을 발했던 <laughs>
아, 괜찮았습니까?
진짜 대박이었어요. 어.
사실 저희는 이따 회사에서 뭐 할 게 있는데 그거 전에 클리키한테 잠깐 인사를 하고 싶어가지고 짧게라도 이렇게 키려고 왔습니다.
응. 응. 그, 근데 우리 둘이 라이브 키는 거 처음이지 않나? 아닌가? 완전 둘이 하는 건.
처음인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운명즈가 왔어요.
운!
운명! 쯔! 쯔!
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시는 조합 운명즈 맞죠?
하하.
다 알고 있어요.
채원이 화장 왜 이렇게 예쁘냐요?
진짜요? 약간 오늘 무대 화장이라서 좀 진한데 <laughs> 고마워요.
예쁩니다. 오늘 재밌었어?
오늘 하, 너무 재밌었어요. 그 사실 제가 드라이랑 카리, 카메라 하기 전에는 아니, 카메라 할 때는 좀 긴장을 해가지고 덜덜 떨면서 했는데 그 제가 디엠에다가 또 남겼거든요. 본방 때는 클리키 덕분에 너무 잘했다고. 근데 진짜 클리키 덕분에 잘 마친 것 같아요. 클리키를 보자마자 행복 지수가 아주 그냥 그 거의 오백 퍼센트까지 치솟아가지고.
도파민이 올랐습니까?
음, 맞습니다.
어허.
하하.
저녁 메뉴 추천. 냉우동.
어, 냉우동. 제가 아까도 추천했어요. 진짜 맛있는 냉우동 집이 있는데 거기 진짜 맛있어요.
약간 냉우동 무슨 맛으로 먹는 거죠?
언니 냉우동 먹어봤어요?
냉우동 그거 안 먹어봤어.
아, 진짜요?
넓적, 넓적 우동 아니야 그게?
응, 응. 그냥 우동면인데 엄청 쫄깃해요.
안 먹어봤어.
진짜 맛있어요. 제가 나중에 주-, 그, 그거 해야겠다.
어.
<laughs> 추천.
야식 메뉴도 추천? 어, 가자. 가서 새우튀김도 먹자.
<gasps> 냉우동 오키 접수 완.
접수왕. 야식은요, 육회. 오늘 채원이가 육회 좋아하니까.
어, 잘할. 언제나 육회 러버죠, 저는. <laughs> 비 오는 날에 아한빛 무대 보고 운명즈 라이브까지 완벽하다.
<laughs> 나 잘생겼대.
누구?
<laughs> 나 잘생겨짐. 윤채원 잘생겨짐.
어?
그런가요?
잘생겼다, 잘생겼다.
나.
요즘 무슨 영화 좋아해? 저는 그거 보고 싶어요. 인사이드 아웃.
음, 저도 인사이드 아웃 보고 싶어요.
응.
그리고 최근에 우리 그거 봤잖아요, 같이.
아, 저희 퓨리오사 봤습니다.
음. 여러분 퓨리오사 꼭 보세요.
퓨리오사. 둘이 같이 가서 맛있게 반반 팝콘 시키고 콜라도 야무지게 시키고 해서 했습니다.
음. 음, 음. 야무지게. 언니가 flex 해줬어요.
Flex. 야, 근데 채원이가 저한테 준 거 많아가지고.
<laughs>
오노추.
오노추?
아, 또 비가, 비가 오잖아요, 오늘.
여러분 비가 내리면 뭡니까? 비가 내리 여기 정답 있잖아요.
같은 우산.
거리 걷다가 아한빛이죠.
아, 한빛이죠.
아한빛. 여러분 아한빛 오늘 그 비 내리니까 특별히 열 번 이상 들어야 해요.
오, 숙제, 숙제. 인증하십시오. 국밥집 가봤냐고요?
그거죠?
아, 맞다.
네.
채원이 국밥 자주 먹어요.
네, 저요?
네, 자주는 아니고 그래도 내 기억으로는 어머님이랑, 아, 아버님이랑 그때 국밥 먹으러 갔다고.
아. 아. 맞아요. 저 감자탕도 좋아하고요. 이 앞에 <laughs> 국물 종류.
아, 간, 맞아, 감자탕 맞아. 국밥을 헷갈렸다.
음, 음.
채원이는 강경 한식파.
음. 전 사실 맛있으면 최고.
제일 요즘 맛있는 음식.
어... 냉우동?
음.
지대로 빠져가지고. 언니는요?
저 오리고기요, 요즘.
<laughs> 바로 나오네요.
요즘 어, 오리고기.
그 유명한 오리고기집 있다던데.
근처에?
아니, 그 유명한 오리고기집 이름이 기억 안 난다.
황제 오리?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리고기 맛있긴 하지.
아, 오리고기 먹고 싶다.
또 약간 운동할 때도 좋잖아요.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음.
음, 어, 렌즈 궁금하시는데 렌즈 광고 한번 아시죠?
아, 렌즈요? 네. 제, 아, 제 렌즈. 음, 바로 말해도 되나? 그, 그 이름이 뭐더라? 퓨어블. 퓨어블의 그레이입니다. 어때요?
와우.
완전 영롱하지 않아요, 여러분?
영롱합니다.
이게 요즘, 요즘 유행하는 그 뭐시기야. 축고정 렌즈예요.
음.
제가 껴봤는데 그 하이라이트 렌즈 끼면 돌아가잖아요.
맞아요.
이거는 안 돌아간다요. <laughs> 뭔가 광고 같은. <laughs> 아닙니다.
저는요, 오렌지를 애용합니다.
음, 오렌지도 좋지 또.
저는 중삼 때부터 오렌지를 꼈습니다. 보고 계시죠?
어, 저도 나 몇 살 때부터 꼈더라?
오렌지 관계자님들.
저도 한 그쯤 시작한 것 같아요. 오렌지 입문.
저희 둘이 시력이 진짜 안 좋거든요.
음, 오늘 몇이지?
마이너스 육 점 오.
저도. 저 마이, 오른쪽 마이너스 육 점 오, 왼쪽 마이너스 칠 점 오.
그래서 저희 둘이 렌즈를 같이 낀 적도 있답니다.
음, 낄 수도 있고요. 안경도 <laughs> 낄 수 있고요.
안경도. 참고로 이건 시력 안경이 아닌데요. 시력 안경을 끼면 어떻게 되냐면 눈이 이렇게 돼요.
음. 음. 맞아.
그리고 안경을 안 끼면 이러고 봐야 돼요.
<laughs> 음.
약간 이렇게 좀 찡그려야 잘 보이거든요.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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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저희 둘이 그래서 숙소에서의 모습이 좀 비슷하답니다.
음, 진짜 비슷해요. 하하하. 언니 머리 너무 예쁘대요.
오늘 명리저로 이제 뭐가 하나 있고 찍은 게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위해 좀 컨셉을 이렇게 안경도 갖고 오고 위에 옷도 다른 걸 입고 한번 해봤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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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청순걸인데 청순걸? 아, 나 가디건 안 덥냐고요? 괜찮아요. 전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오늘도 따뜻한 걸.
매니저님 채원이 지켜주세요. 제가 아주 음악 중심 가서 채원이를 지대로 지켰습니다.
진짜 완전 지켰어요. <laughs> 저 그 사진도 찍었는데 그 언니가 보디가드 컨셉으로 <laughs> 찍어줬거든요.
아, 그거 너 폰에 있나?
제 폰에 없을걸요 아마.
나, 나중에 한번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응. 형, 아 맞아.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오늘 그거를 찍으려다가 저희가 어쨌든 그걸 찍기로 했습니다.
응. 네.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이건 무, 무표정이 그 포인트예요.
맞아요. 근데 좀 어렵더라고요.
응. 약간 어이없어요 해. 응.
반가워 설렘 어땠어?
아, 맞아.
오늘 반가워 설렘 같이 출연한 친구들을 많이 만났는데 너무 반갑더라고요.
뭐 윤서랑 이내랑 사랑이랑 수희 봤는데 뭔가 신기했어.
맞아요.
같이 하던 친구들을 그 음악 방송에서 보니까 마음이 되게 좋더라고요.
너무 잘하던데요.
다들 최고. <laughs> 나 머리에 먼지 붙었다고?
오늘 유연이도 아한비 맞아요. 그래서 유연이가 아한비 추천을 해서 음악 중에서 유연이 전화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얘 추천한 거 봤다 이랬더니 아, 뭐 그러냐.
음.
그래서 내가 어, 음악 중심 나오는 거 알고 한 거냐니까 그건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그냥 노래가 좋고 비가 오는 날이라 추천했다고 하는데 감사요.
음. 타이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윙크 한 번만 해주세요.
네. <laughs>
띄어쓰기의 중요성 알죠?
음, 알지. 오늘도 했잖아요.
못 지나가요. 못 지.
지나가요. 오늘 일일 팬매할 때 팬분이 해주셨는데 저 진짜 못 지나간다는 줄 알고 순간 어, 네?
처음에 못 지나가요. 그래서 처음에 어? 어? 어?
<laughs> 이러다가 이제 알아차렸, 알아차렸죠.
응?
삼 초 후에.
<laughs> 하트.
오늘 운명, 어, 메이크업 포인트가 뭐죠?
어, 저의 메이크업 포인트는 뭐랄까, 이 반짝이는 펄, 밤하늘의 펄 이거와 음, 블러셔?
밤하늘의 펄. 음, 오늘 약간 그 그렁그렁한 눈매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오늘은 약간 눈화장이 포인트거든요. 또 형서 씨의 포인트는 뭐죠?
저요?
네.
음, 음, 저는 클리키를 보기 위한 또렷한 눈?
<laughs> 아, 사슴 같은 눈동자.
민망하고만.
음, 음, 음.
편의점 음식 추천?
아, 편의점 음식.
편의점에 마라탕 파는 거 알아? 그거 맛있음.
에? 마라탕?
제가 너무 먹을 게 이제 없어가지고 그냥 편의점 혼자 갔어요.
음.
근데 편의점 마라탕 너무 궁금한 거야. 근데 거기에 푸주랑 청경채랑 이런 게 다 들어있어요.
음. 아, 찐 마라탕인데?
근데 맛있어요. 그게 지에스 이십오였습니다.
음.
추천.
그래서 마라탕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칼로리가 그게 삼백밖에 안 했어.
음, 괜찮다. 여러분, 그 컵누들 마라탕 맛도 진짜 맛있어요. 그거 진짜 마라탕 맛 나요.
뭐 진짜? 마라마라 탕탕탕.
꼭 먹어보삼. 먹어보삼, 먹어보삼.
맞아요. 완자 들어있고 그거 맞아요.
음. 맞아. 언니 오늘 약간 청순거리야.
진짜요? 저 근데 오늘 음악방송에서는 시크걸이었어요.
아, <laughs> 아니, 카리스마 있었어요. <laughs> 반할 뻔했어요. 뚜뚜뚜.
마라탕이 좋아, 샹궈가 좋아? 전 샹궈요. 제가 좋아하는 두부 마라탕이라고 있거든요.
음. 아, 맞아요.
거기 하, 진짜 황홀해요. 거기 마라샹궈에 그 짜장볶음밥이 있거든요.
음. 음.
볶음 맞, 맞나 짜장?
맞아요.
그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마라탕.
음.
저는, 아, 저도 근데 요새 약간 마라샹궈 파인드.
음, 맛있겠다.
마라샹궈가 자극적이잖아요. 딴딴딴딴.
자극적인 거 좋아해요. 저희 둘은 단 것보다 짜고 약간 아 너무 좋아해요.
맞아요. 단 거를 많이 안 먹어요.
근데 아이스크림은 좋아하는 게 있어요.
음.
베넨제리스 아이스크림이 제가 진짜
아, 그거 <laughs> 언니 맨날, 맨날 사와요.
너무 좋아합니다.
음. 그 쿠키도우 맛이 맛있는데.
<gasps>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컵누들 마라탕으로 샹궈를 만들 수 있어?
음.
맞아, 저거도 말했었는데.
팽이버섯도.
헉, 나도 해봐야지.
근데 저는 그거 요리하는 과정이 귀찮아서 차라리 마라샹궈를 시켜 먹겠습니다.
음, 역시. 근데 중요하지. 효율.
예.
아가라고요, 아가라고요. 해줘래.
아, 가라고요. 하나, 둘, 셋.
아가라고요.
뿅! 탕후루 좋아해요?
그럼요, 탕후루.
요즘 틱톡을 자주 본답니다.
음.
어떤 챌린지를 해야.
음. 요새 웃긴 챌린지 많잖아요.
티라미수 케이크도 웃기잖아.
맞아.
티라미수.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오늘의 티엠아이.
음.
음, 음, 뭐가 있을까?
티엠아이?
티엠아이 이따 난 제로 콜라를 사러 편의점을 갈 거다.
오, <laughs> 진짜 티엠아이인데?
오, 오늘 그걸 꼭 먹고 싶기 때문에.
음. 음, 나는 오늘 저녁으로 냉우동을 먹고 싶다.
냉우동? 음.
진짜 티엠아이.
시켜 먹고 싶어요? 아니면 가서 먹고 싶어요?
아, 시켜 먹고 싶어요.
헉, 그러면 오늘 채원이 수고했으니까 저희 매니저님이 쏘시는 걸로.
아, 오케이.
오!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클리키대 마라탕 대 탕후루 하나만 추천해줘요. 저는 마라탕이요.
저도 마라탕.
탕후루는 간식이잖아요. 밥을 먹어야죠.
그러면 탕후루는 너무 달아. 음. 십일 년생, 십삼 년, 십삼 년생 반모 가능?
네.
가능.
가능.
저희는 네, 클라씨 동생들이랑도 친구랍니다.
펩시 제로 콜라 맞아요. 원 플러스 원. 그래서 엊그저께 라임맛 원 플러스 원 한 거.
어, 진짜? 아. 근데 펩시도 여러분 맛있어요. 약간 코카콜라 대 그 펩시콜라 이렇게 나눠지는데 전 둘 다 좋아요.
음, 넌 둘 다야?
응, 언니는요?
그냥 콜라면 콜라, 코카콜라인데 펩시 라임 맛이 있으면 펩시 라임 맛 좋아해요.
응. 오, 구체적이구만. 펩시 라임 맛 맛있긴 하지.
오늘 클리키 함성 소리 잘 들렸나요?
너무 잘 들렸어요. 오늘 딱 이렇게 나 잘할 수 있겠지 하면서 무대 딱 올라갔는데 앞에 클리키를 또 매일 앞, 앞자리에 있더라고요.
맞아요. 응원봉이 보였어요.
근데 맞아, 응원봉이 그리고 많이 보였어요. 다들 화이팅 화이팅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해주고.
근데 본방 때 너무 잘해서 그 실제로 보면서 다들 스태프분들이랑 감탄을 했습니다.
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다 이게 음, 모두의 덕분입니다. 땀. 후후후.
이뻤어, 이쁘냐?
예뻤어.
예뻤어. 앞머리 안 찔림? 네. 지금 숱을 좀 없애려고 일단 기르고 있는데 아마 이 두 가닥 정도는 조금 자를 것 같아요.
음. 음. 시스루뱅.
맞아요. 이 옆에, 옆에 거를 길러야 돼가지고 지금.
음. 저도 최근에 막 앞머리 자르고 싶었거든요. 한참 그랬다가 지금은 포기했어요.
머리 예쁠 것 같아요. 약간 시, 시스루?
네? 음. 뭔가 상상이 안 가.
앞머리 가발도 요즘 너무 잘 나오니까.
음. 좋지, 좋지.
염색한다면 다음 색은? 음,
전 이미 스포했어요. 근데 지극히 저희 개인적인 <laughs> 의견이지만.
핑크?
맞아.
저는 그냥 남들이 이거 잘 어울릴 것 같다 하는 걸로.
님.
저는 사실 저한테 뭐가 어울릴지 모르겠어요.
음. 음. 언니 약간 레이어드 컷 이런 거에도 예쁘죠.
오! 맞아요. 저는 염색보다는 좀 컷?
음.
약간 긴 머리에서도 약간 좀 층내는 약간 이런 느낌?
음. 잘 어울릴 듯. 요즘 취미가 뭐야? 취미가 무엇이죠?
저는 음, 취미? 헬스장 가기?
음. <laughs> 언니 진짜 진짜 거의 그 트레이너 해도 될 정도로 저번에 저한테 알려줬거든요. 언니 방에 갔는데 어떤 운동기구가 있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게 생긴 약간 낙타 등같이 생긴 <laughs> 놀이, 아니 놀이기구래. 그 운동기구가 있었는데 언니가 가르쳐줬어요.
아.
가르쳐줬어요.
채원이의 운동을 담당하겠습니다.
음, 큰일 났다. 아. 호호호호, 호호호.
채원아, 브이로그 언제 올라와?
브이로그?
곧 컨텐츠가 뭐 하나 올라오지 않을까요?
맞아, 맞아.
오늘 음악방송 갔으니까.
최근에 음악방송 가서도 찍었고 뭐 있어요, 여러 개.
뭐 그런 게 있답니다.
비밀.
비밀. 야.
요새 그런 거 많아. 그, 그 우리 멤버인 척하고 앨범 후렴 알려줄 수 있어?
아.
<laughs> 이런 거.
날카로운 네트워크.
클라씨.
시선은 내게 stop. That shit ain't getting hot.
클라씨.
더쇼 때보다 오늘 더 잘했더라. 갈수록 발전하는 임채원 양입니다.
진짜요? 다행이다. 휴. 다 클리키 덕분이죠. 더쇼 때도 그 소리 크게 질러주신 팬 덕분에 그니까 잘했죠.
그러니까 감동이더라. 보라트?
망. V. 카메라 화면에 뭐 묻었다 하면서 닦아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화면에 뭐 묻었다.
네,
하나, 둘, 셋.
아, 이런 거요?
다시!
저 진짜 닦아달라 했는데.
어? 뭐 묻었다.
묻었다.
응? 응? 토끼즈. 점점점 이게 뭐야.
아, 이런 거였구나.
진짜 클리키 똑똑해.
응. 똑똑해, 똑똑해.
응.
후후후후.
아, 갑자기 앞머리가 좀 찔리는 것 같기도 하고 클리키 인정!
근데 또 약간 그런 게 뭔지 알죠? 멋이에요, 여러분.
어...
앞머리에 멋.
저희 아빠는 이해하지 못하는 것.
아, <laughs> 진짜요?
아빠가 왜지? 나 그거 눈 안 아프니? 이러셨거든요.
What is your favorite song?
아,
My favorite song is Americano 한 잔의 Sorry.
Oh my god.
Yeah.
Perfect.
Thank you. Super Lady.
음,
I am a super lady.
아,
Oh. 아, 클리키 사실 저희가 지금 가봐야 돼가지고 음.
음, 음.
지금 몇 시지? 한번 볼게. 삼 분 뒤에 저희가 일정, 일정이 있어가지고
아, 어, 벌써 일곱 시네? 헐, 뭐야? 어, 클리키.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줄 몰랐네. 역시 클리키와 함께하면 시간이 빨리.
저희가 오자마자 키긴 했는데 일곱 시에 좀 중요한 그
응, 응, 게 있어서.
중요한 진짜 중요한 일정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에 지금 어 연락이 오네요.
응. 어, 어, 지금 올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일단
클리키 너무 고마워, 오늘. 다음에 또 길게 킵시다.
운, 즈, 하나 둘 셋 화이팅!
명! 파이팅! 화이팅!
토요일 윤채원
화이팅! 화이팅! 명영석 화이팅!
클리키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 사랑해요.
I love you.
이렇게.
비가 내리면 비가.